정철의 사미인곡. 이 몸 상기실제 내님도 상기시니 한세 연분이며 한알모랄 이리렁 나 하나 저머이 이만한 할겨시 이 마음 희사 전줄대 노요 없다. 평생에 원하여 한대내자 하였던 늙어사 무사일로 오두고 급이 난고 엊그제님을 매셔 광안전에 올랐던 그더대 헛디하야 아게에 내려온 올 적에 비순모 벌케연디 3년이라 여분 인내만한 누루이하야 고이 알고 마음에 맺힌 시 겹겹이 사여이 진나니 한숨이 티나니 눈물이라. 생은 유한한데 시람만 그지없다. 무심한 세월을 모르는 듯 한난고이 염량이 때를 하라 가듯 곧여오니 듣난다 본난 느낄 일도 하도 하이샤. 동풍이 건드부 적셔를 흩어내 창밖에 싱근매 두세 가지 피었세 가등 뱀담한 암양은 무사일 황혼의 달이 좋 벼마태 비치니 듣기난다 반기나 님이신가 아니신가. 저매와 걷거니 님에게 보내고 이미 너를 보 어디타 여기 실고 꽃지고 새님나 녹음이 갈렸는 나의 정마가 수막은 비어있다. 우용을 걷어놓 공작을 둘러대 가딱 씨름한 날은 어찌 기도던고 원한금 버연에 오색션 불켜놓고 음자의 견화의 님의 지온에 슈품은 간이와 제도도 가잘시고 산호수 직계의 배고팜을 헌저노 님에게 보내고 님겨신데 바라보 산인가 구름이 머흘도 멀래라.
천리 만리길 니라서 찾아가 이거든 열어두 날인가 반기소서. 하룻밤 사리길의 기러기 울어일제 후이루 호자 홀라 수정령 거든 말이 동산엔 달이나 북극의 별이배 님이신가 반기 눈물이 절로 난다. 정광 시연에 왕루에 홀리고 누후히 걸어도 발황을 답이지요. 심산궁곡을 샘나같이 맹그쇼 건곤이 폐색하야 백소리 미실제 사람은 가니와 날새도 그쳐있 소상남반도 시홈이 이렇고 옥루고쳐 덕일로 무사말 양춘을 붙여내 인겨신데 쏘이고 모첨 비찬에 옥루에 홀리고저 홍삼을 힘이자 취수를 반만것 일모서주 행가림도 하도한 갸날에 쓰이지 긴 밤을 고초한 정등 걸은겨 견공은 후와도 꿈에 난 힘을 볼 탁 받고 한 자식 앙금도 차도 차 이 밤은 언제 새고 하라도 12때 한 달은 30날 적은 더 생각마 이시름 있자 마음에 맺혀이 골수를 깨켜서 편작이 허리와 이 병을 헛디야 어저 내 병이 이님의 다시로다. 아라리 스여디 법납이 되오리라. 곧나 가지마 간대 걷고 한이마 임겨신 아래로 능의 곁에 붙으리 낚시 향 묻은 나래로 님의 옷에 붙으려 님이야 날인 줄 몰아셔도 내님 쫓아려 하노라.